아, 과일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나오긴 했는데. 아, 어지러워. 아, 왜 이렇게 어지럽지? 어머, 아이고, 아우, 씨, 어떡해. 아, 아이고. 아휴.
신고해드릴까요?
많이 아프세요?
아, 저 갑자기 속이 좀 안 좋아가지고.
앉아야 되지 않을까?
네, 아유, 아유, 감사합니다.
응, 응. 앉아봐봐.
아,
여기 앉아보세요, 잠깐.
순간적으로 너무 핑 돌아가지고, 아이고.
네네네. 괜찮아요. 그늘로 와요. 그늘로 와요.
아, 네.
뜨거워.
아이고.
네.
이게 왜 이렇게 됐어?
아유, 손이 너무 저려가지고 이거 놓쳤는데.
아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이래서.
아유.
어,
갑자기 손이 저려가지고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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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
아이고. 갑자기 너무 어지럽네요, 진짜. 어떡해. 아니. 아유, 감사해요.
아니, 배도 부른데 이렇게 많은 걸 왜 다 들고 다녀?
저기
응? 들고 갈 수 있겠어요?
저기 혹시 댁이 어디세요?
아, 나 갑자기 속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. 아, 잠시만요. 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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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앉아야 될 것 같아요. 며칠 동안 못 먹어가지고.
아이고야,
아, 제 입덧이 원래 없었거든요.
아이고야.
근데 이상하게 최근에 속이 안 좋아가지고. 아, 괜히 놀라셨죠?
아니, 아니.
아이고, 네.
필요하세요?
물 좀 마셔야 될 것 같아서 또 될 것 같아요.
물 저 여기 있어요.
감사합니다.
예, 여기 마시. 아, 입 떼셔도 괜찮아요.
마셔도 되나요?
예, 마세요, 마세요, 마세요. 입 떼셔도 괜찮아요.
감사합니다. 아, 제가 임신이 처음이어가지고 이게 너무 과일 하나 사 먹기도 너무 힘드네요.
어, 어, 어. 만달에는 원래 그래요.
원래 이래요?
어,
제가 입덧이 초반에는 오히려 없었는데 최근에 이상하게 입덧이 생겨가지고.
예, 어, 어, 맞아. 그렇기도 하고, 조금 핑 돌기도 하고, 쓰러질 때도 있어.
맞아요. 방금도 핑 어지러워가지고.
그렇지. 예.
아니, 손을 막 떠는데 이렇게 좀 이렇게 마음대로 안 움직여져요? 봐봐, 해봐봐. 어? 어때요?
이제 점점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. 아, 네, 덕분에, 아이고.
지금 몇 개월 정도 됐어요?
저 8개월 됐는데.
8개월이면 얼마 안 나.
아이고.
그러니까 조심해야지.
이렇게 과일 하나 사는 게 힘드네요. <laughs>
힘들지 그럼.
아,
이거 애기 낳아봐야 부모 마음을 안다고 그러는데 <laughs> 힘들게 저거니까.
네. 아이고, 왜 이렇게 힘든지 몰랐어요.
엄마가 지금이 제일 힘들어요. 허리를 필 수가 없고, 반듯이 잘 수가 없고, <laughs> 그때가 제일 힘든데, 예, 조금만 가면 그래도 가니까 예수복이에요.
아, 네. 아, 아유.
애들 예쁘고 축복이니까.
네, 저도 애기 태어나면은 그때는 또 힘들었던 거 다 그럴 것 같아요.
잊어버리고. 그러니까 안전하게만 나오면 되니까. 네.
아니, 그래도 병원 한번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아,
갑자기 손저리고 이러면 병원 같이
지금. 그러니까.
아, 그 덕분에 좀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. 아, 너무 깜짝 놀랐는데.
응.
아, 이게 쉽지가 않네요. 또 애 엄마가 된다는 게.
아, 예, 그러게요. 아, 그래요. 힘들어요. 예.
<laughs>
그래도 요즘 같은 저출산 시대에 진짜 큰 결심 하신 거예요.
아, 너무 감사해요.
예, 괜찮으세요, 지금은?
아, 네, 좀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. 아, 너무 감사해요.
다행이네요. 아, 예.
아, 덕분에 좀 더 힘이 나네요. 아이고, 또 혼자 나와가지고.
편히 가요.
아, 감사합니다.
예, 가서.
아, 저 다음 달 말일이에요.
언제예요, 예정일이?
덕분에 또 너무.
더울 때 나셔서 몸조리 잘 하셔야 되겠다.
아, 날도 더운데 저 때문에 괜히 또 걱정하시고. <laughs> 아이고, 너무 감사합니다.
그래도 봐서 다행이다.
순산하고요. <laughs> 그랬어요.
아유, 너무 감사합니다, 진짜.
네, 축복드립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갈게요.
너무 감사합니다.
가요. 네.
<laughs>